여러분 안녕하세요. 내 맘대로 정한 2023년을 위한 유익한 기독교 유튜브 채널 TOP 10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바른미디어입니다. 이 채널은 최신 이단 이슈에 매우 유익한 채널입니다. 이단을 전문으로 다루는 아주 희귀한 사이트로서 이단 전문 기자 출신인 조미듬 목사가 운영하고 있습니다. 최근 유행하는 이단 이슈뿐만 아니라 한국교회가 나아가야 할 방향도 은근히 제시하고 있습니다. 신사도 운동에 대해 잘 설명해 준 것은 저에게도 매우 유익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좋은 책들 소개해 주는 게 참 좋았는데요. 여기서 소개해 준 해로운 신앙이라는 책은 한국교회 성도들의 잘못된 신앙생활을 분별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아주 제가 자주 듣는 그런 채널입니다. 두 번째, 오늘의 신학공부입니다. 이 채널은 신학 공부하는 데 있어서 유익한 채널입니다. 처음에는 다양한 신학자들과 그들의 책들을 잘 해설해 주는 것이었는데요. 요즘은 좀 방향이 바뀌어서 주로 신학자들과 목회자들을 게스트로 모셔서 다양한 신학 이야기, 또 성경 이야기, 또 신앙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습니다. 좀 더 쉽게 신학을 접하고자 하는 성도들에게 유익한 채널입니다. 솔직히 영상이 좀 길어가지고 자주 듣지는 않지만 그래도 관심 있는 주제들은 또 잘 듣기도 합니다. 최근에는 많이 짧아졌으니 많이 관심을 가지시고 들으시면 유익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한국교회탐구센터입니다. 이 채널은 기독교 변증과 신학 공부에 매우 유익합니다. 조금은 진보적인 신학적 시각을 가진 채널로서 합동신학대학원 대학교에서 조직신학을 오랫동안 가르치신 송인규 교수님이 주도하고 있는 그런 채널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다양한 신학적 관점들을 경험해 볼 수 있습니다. 성경에 대한 오해들을 바로잡아주며 성경과 과학에 대한 올바른 관점을 제시해줍니다. 개인적으로는 신학 블록버스터 편을 거의 처음부터 끝까지 매우 흥미롭게 보았습니다. 역사적으로 있었던 신학적 쟁점들을 잘 다루고 있는 좋은 그런 프로그램이었습니다. 네 번째, 바이블 프로젝트 코리아입니다. 이 채널은 성경 공부에 매우 유익한 채널입니다. 성경책 66권을 잘 정리해서 그림으로 보여주는 매우 유명한 채널입니다. 원래 영국의 비영리 조직인 바이블 프로젝트에서 만든 영상들을 계약을 맺어 한국어 버전으로 재탄생시킨 채널입니다. 전체적인 성경 개괄을 하기에 매우 좋은 자료입니다. 또한 성경 용어들에 대한 설명도 매우 탁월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이라면 누구든지 시청하시기를 강력히 추천합니다.
다섯 번째, 리딩 지저스입니다. 이 채널 역시 성경 공부에 매우 유익한데요. 미국 웨스트민스터 신학교에서 운영하는 채널입니다. 성경 개관을 그림으로 잘 설명해주고 있고 특별히 그 그리스도 중심적으로 성경 전체의 주제를 꿰뚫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중심적 성경 읽기를 권장하면서 책도 발간해가지고 성경 공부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바이블 프로젝트 코리아와 함께 시청하시면 성경에 대한 풍성한 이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기독미디어 로고스TV입니다. 이 채널은 매우 굉장히 진보적인 입장의 신학 채널로서 보수적인 분들한테는 조금은 불편할 수 있는 채널입니다. 잘못된 한국교회의 신앙생활에 대해서 교회 개혁적 입장에서 적극적인 의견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동성애 같은 매우 민감한 신앙 질문들이나 퀴어 신학 같은 그런 교회에서 통상적으로 금기시되는 그런 정보들에 대해서도 많이 다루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신앙과 신학에 대한 올바른 방향들을 제시하는 영상들이 많아서 유익할 때가 많았습니다. 이 김근주 교수님의 신학에 대한 생각들이나 배덕만 교수님의 교회사 영상도 매우 유익했습니다. 일곱 번째, 복음과 도시 TGCK입니다. TGC, The Gospel Coalition이라는 단체의 한국 지부에서 운영하는 채널입니다. 웹사이트에는 다양한 신학과 신앙에 대한 훌륭한 article들을 많이 올려놓고 있어서 매우 유익합니다. 미국의 유명한 목회자이자 신학자인 존 파이퍼 목사님, 또 팀 켈러 목사님, 또 D.A. 카슨 같은 신학자 분들의 유익한 영상들을 접할 수 있는 게 매우 큰 장점입니다. 물론 미국적인 맥락의 그런 주제들을 단순히 번역한 영상들이 많이 있는 것은 조금은 단점입니다. 그렇지만 그곳에 있는 그 신앙적인 Q&A를 다루는 영상들이 있는데 이것은 매우 우리 신앙에 유익합니다. 여덟 번째, DamascusTV입니다. 이 채널은 기독교 변증에 매우 유익합니다. 저도 오랫동안 이 채널을 구독해 왔는데요. 미국에 거주하는 오성민이라는 한 기독 청년이 운영하는 채널입니다. 이 목회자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매우 방대한 신학적 지식을 갖추고 있는 훌륭한 청년입니다. 최근에는 홀리 컴뱃이라는 기독교 변증에 대한 신박한 기획으로 주목을 끌기도 했습니다. 주로 기독교 변증에 관심을 두고 토론 위주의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이 채널에서 구독자들에게 답한 내용을 바탕으로 교회 구석에서 묻는 질문들이라는 책을 출간하기도 했습니다. 신앙적인 좋은 인사이트를 얻기에 좋고 불신자들 전도에 필요한 지식들도 얻을 수 있습니다.
아홉 번째, 로고스 커뮤니티입니다. 성경 공부와 좋은 신앙 서적 찾기에 유익한 채널입니다. 코로나 때 미국에 있는 어떤 한인교회 목사님이 세운 온라인 교회 채널인데요. 주로 좋은 신앙 서적들을 요약해서 많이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성경에 등장하는 인물들에 대한 오해들이나 또 우리가 미처 성경에서 발견하지 못한 사실들, 주목하지 않았던 부분들을 많이 다루고 있습니다. 10번째, 기록문화연구소입니다. 주로 훌륭한 기독교 인물들의 좋은 말과 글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짧은 영상들이라서 마치 큐티하는 마음으로 편안하게 들으면 신앙에 매우 유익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벌써 많은 분들이 구독하고 있는 그런 채널입니다. 이외에도 CBS에서 만든 잘잘법 같은 채널은 여러 가지 신앙 이슈들을 소개하고 있는 아주 유익한 대표적인 기독교 채널입니다. 지금까지 제가 소개한 이런 채널들은 여러분들이 또 관심이 있으시면 들어가서 들으시면은 분명히 여러분 신앙에 매우 유익을 얻을 수 있을 겁니다. 감사합니다.